안녕하세요. UT의 코인스토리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ETF 시장에서 단 한 회사가 모든 걸 가져가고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블랙라크. 이들이 만든 IBIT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미국 비트코인 ETF 자금 유입의 거의 전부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현물 ETF 이야기일 뿐이에요. 진짜 시장의 방향은 지금 선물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리서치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전체 유입 자금은 269억 달러. 그런데 IBIT 하나에서만 281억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즉, IBIT를 빼면 나머지 ETF들은 전부 순유출 상태죠. 현재 IBIT의 운용 자산은 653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89조 원. 미국 비트코인 ETF 시장 점유율의 60% 이상이 IBIT 하나에게 집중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비트코인 ETF 시장은 IBIT 시장이에요. 이 쏠림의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신뢰와 네트워크. 블랙록은 이미 전 세계 기관 투자자, 연기금, 리테일 고객까지 모두 그들의 생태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IBIT는 그런 고객들에게 클릭 한 번으로 투자 가능한 상품이죠. 둘째, 규제 신뢰. IBIT는 SEC 승인 직후 빠르게 상장되었고 수탁기관으로 코인베이스 커스터디 COINBASE 커스터디를 선택했습니다. 기관 입장에서 보면 규제, 보안, 투명성 세 가지를 모두 확보한 셈입니다. 셋째, 합법적 투자 경로. 기관들이 직접 비트코인을 사면 회계 리스크가 생기지만 ETF를 통하면 합법적이고 세금상 효율적이죠. 결국 비트코인 노출이 필요하다면 IBIT로 가자. 이게 월가의 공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현물 ETF의 이면에는 또 하나의 무대가 있습니다. 바로 공매도 투자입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의 중심은 CME 시카고 상품 거래소. 이곳은 기관 투자자들의 전략 전쟁터입니다. 현물 ETF가 비트코인 가격을 따라가는 상품이라면 선물 ETF는 가격을 예측하고 움직이는 상품이죠. 선물 ETF는 실제 비트코인을 보유하지 않습니다. 대신 선물 계약을 매매하면서 가격 변동에 투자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수익은 비트코인 가격보다 선물 포지션의 방향에 따라 결정됩니다. 결국 IBIT에 돈이 몰리면 기관들은 선물 시장에서 반대 포지션을 잡아 리스크를 헤지합니다. 즉 현물에서 롱 롱이 늘어나면 선물에서는 숏 숏 포지션이 증가하죠. IBIT 시장의 바닥을 만들고 선물 시장이 시장의 천장을 만든다. 이 구조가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또 하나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금값이 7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금은 이미 정점을 찍었고 이제 비트코인의 차례다. 금과 비트코인은 지난 1년 반 동안 역상관 관계를 보여왔습니다. 즉 금이 떨어질 때 비트코인은 상승하는 패턴이 반복된다는 거죠. 이제 시장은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안전자산 대체 이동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ETF, 특히 IBIT로의 자금 유입은 단순한 투자 흐름이 아니라 금 대체 자산 이동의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물 시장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레버리지. 선물은 적은 돈으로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락이 오면 대규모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하죠.
두 번째, 가격 왜곡. 선물 ETF는 실제 비트코인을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계약을 계속 갱신 롤오버 해야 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롤오버 비용이 장기 수익률을 깎아먹고 가격 괴리 contango나 backwardation을 만들죠. 결국 시장이 커질수록 비트코인의 실제 수요보다 파생 수요가 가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의 비트코인 시장은 세 가지 축으로 움직입니다. 현물 ETF, 특히 IBIT 시장의 바닥을 형성하고 선물 시장이 단기 방향을 조정하며 금 시장이 투자 심리를 결정합니다. 금이 하락하고 비트코인 ETF 유입이 늘면 상승세, 반대로 금이 반등하면 비트코인은 단기 조정 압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의 흐름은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뉩니다. IBIT 독주 지속. 블랙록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지만 다양성이 사라짐. 선물시장 과열. 투기성 자금이 몰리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수익률이 왜곡됨. 균형 시나리오. 현물 선물금 시장이 서로 영향을 주며 비트코인이 제도권 자산으로 자리 잡는 흐름. 어느 쪽이든 이제 비트코인은 제도권 자금과 파생시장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는 두 개의 힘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블랙록의 IBIT 제도권 자금의 힘, 다른 하나는 선물시장 보이지 않는 파생의 손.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금은 조용히 왕좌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ETF 덕분에 비트코인은 제도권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짜 비트코인의 탈중앙 정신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죠. 여러분은 어떤 시장을 믿으시겠습니까? ETF로 들어온 자금일까요? 아니면 선물로 움직이는 손일까요? 금이 멈추면 비트코인이 움직인다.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흐름을 볼 준비가 되어 있나요? 결국 핵심은 실시간 대응 전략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고 매수매도 타이밍이 수익을 좌우합니다. 제가 구체적인 매수매도 타점과 실시간 전략을 소통방을 통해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소통방 링크를 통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